전까지 크레이틴까지 처치를 했거든요. 제가 오크를 처치했고 크레이틴을 처치했고 알리라를 살려주면은 전 저항을 받을 생각이고요. 이제 다 처치하면은 스킬 포인트를 받습니다. 이 스킬 포인트. 알리라 안 살리고 처치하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살려주도록 할게요. 저항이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서쪽 숲으로 이동. 서쪽 숲으로 이동하고, 아까 거기에 내용이 있었는데, 아까 그 중요한 내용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아까 부서진 다리 갔었거든요. 부서진 다리에서 6시 쪽, 이쪽 오른쪽 밑에, 6시 말고 몇 시냐? 오른쪽. 5시 쪽으로. 크레이티는 부서진 다리 5시 쪽에 아마 가면은 밑에 쪽으로 가면은 나오고요. 아까 뭐 노래가 들어가서 그냥 안 쓰느라고 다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아하. 자, 강변길이 나왔고, 알리라는 어디에 있었더라, 얘가. 얘는 위치가 항상 바뀌어서 찾아봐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여기는 있던 거였고, 일단 밑에 쪽에 확률적으로 많이 있거든요. 그렇긴 한데 100%가 아니라 이게. 나와라.
아파. 자, 어디 계실까요? 여기 있다. 알리라를 찾아서 대화를 해줍니다. 알리라를 저는 살려줄 겁니다. 여기에서 계속 처치가 아니고 돕기로.
Reliable and that was almost better than.
그러면은 아까 굴이 있었죠. 일단 굴 먼저 갔다 오겠습니다. 굴을 갑시다. 상자는 보이는 대로 다 열어주시고 굴로. 아까 굴이 경작지에 있었거든요. 굴은 이제 <clears throat> 파란색 퀘스트는 스킬 주는 퀘스트, 노란색 quest는 main quest, gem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빨리빨리 이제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프고 굴을 가서 백색 야수가 오른쪽 밑에 있습니다. 대부분 여기 밑으로 오면은 이쪽에 있었는데, 네, 여기에 백색 야수.
백색야수 처치해주고. 어우, 좋아, 좋아. 송곳, 투구. 아, 갖다 팔아야지. 갖다 팔고. 숲야영지 이동, 제기방 이동. 좋아, 좋아. Nice. Very nice. 숲야영지 가서 이어나와 대화해 주시고.
The white beast spirit.
그러면은 여기서 고를 걸 주는데, 일단 띠는 있으니까 뭐를 받을까요? 수은 플라스크도 있고, 그 대신 생명력 플라스크가 좀 필요한데 360 많이 먹는 게 이걸 받아줄게요. 그냥 자기가 받고 싶은 거 받으면 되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회복 속도 135, 이게 좀 빠른데, 여기에 하나 더 있으니까 요거를 빼주고 나머지는 판매.
Go with the spirit.
그리고 보관함. 1번에 보시면은 요게 에센스인데, 일반 아이템에 바르면은 아이템이 희귀 아이템으로 변하는 겁니다. 3개 모으면은 상점에 팔면은 그대로 상위 단계를 받을 수 있어요. 지도 파는 거랑 똑같은. 보관함에 보시면은 돈 이렇게 컨트롤 좌클릭으로 클릭하면 다 들어가실 수 있고, 저 창고랑 저런 거는 4칸밖에 안 줘요, 처음엔. 근데 사야 게임을 하는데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캐시템을 사야. 내가 어디 가야 되냐, 이제. 죄악의 방. 잘 모를 때 이제 퀘스트 하다가 검은 침략자 죄악의 방으로 이동. 검은 침략자 여기 있죠. 죄악의 방 이동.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죠. 주황색으로 더 진하게 퀘스트 하는 쪽으로 갈 수 있게 표시돼 있거든요. 네. 그쪽으로 가주시면 되고, 일단 야수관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야수관을 잘 안 하긴 했는데, 이쪽으로 오시면은 아이나르랑 처음에 대화를 한번 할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P재단이 있습니다. P재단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연결의 오브라고 이렇게 해서 제작하게 하면은 이렇게 잡는 게 나옵니다. 몬스터 잡는 게 나오는데, 이걸 다 잡아주면은 나와 이거로 뭐야, 일단 빨리 던져야 돼. 공격 속도가 빨라야 되겠네 이건. 네, 이렇게 해서 몹을 잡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생긴 게 보이시죠? 네, 여기 보상이 연결의 오브, 색채의 오브, 아이템도 있고, 예, 다 완료가 되면은 아마 아무튼 여기 색깔이 달라질 겁니다. 아까 처음에 봤던 것처럼 그거 찾아서 해주시면 되고, 아이나르 대화해주고 뭐 또 해야 되나? 네, 도감 보실 수 있고 예언이 또 있고요. 도전과제에 업적 있고 2장에 가야 되는데 일로 왔어. 야, 2장 제약의 방 이동하기. 아까 위에였죠? 갈림길에서 네, 뭐 12시로 보시면은 12시 쪽, 11시 쪽이죠? 11시? 11시 쪽으로 길 찾을 때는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가시아는 안하고 띵기겠습니다. 그냥 할 필요가 지금 잡기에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띵겨 먹겠습니다. 그렇게 좋은 거 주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좋은 거 줘서 먹으면 좋겠지만 지금 빨리 액트를 끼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전 나중에 잡도록 하고. 네, 12시에 오면 길이 있죠, 여기. 죽어. 가. 12시에 제약의 방 1층. 일단 제약의 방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색하라고 나오는데 아마 2층에 있었던 것 같아요.
Seen some dark places in my line of work.
빨리빨리 하는 게 관건이라 옛날에는 다 잡았는데 뭐 그냥 안 잡고 지나가도록 하려고. 원래 전 싹쓸이하는 타입이긴 한데 보이는 대로 가겠습니다. 보이는 대로만 잡고.
일단 포탈은 항상 찍어주고, 고대의 꿈장치라 이것도 하는 것 같았는데, 일단
Inquisitor. If you attempt to transmogrify ancient
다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preparation, you will be a puppet master working strings made of vipers. Remember, these gems of phantasm in crystalline form, alive with volition of skin scroll.
이를 뿌려버릴까?
Master conscious dreaming as I explained. Your dreams will be but what your demise could unleash is direct result.
예, 2층으로 고고고. 2층에 가서, 예, 항상 밑으로 가면은 길이 있었습니다. 거의 밑으로 일단 움직입니다. 지도 안 보일 때는 일단 밑으로 이동. 확률이 밑에 쪽이 많더라고. 느낌이 그래야지. 대충 이제 쓸 줄 알겠네요. 덫을 어떻게 쓰는 건지. 일단 뿌려주고 방어력을 낮춰주는 걸로.
아직 어느 쪽으로 갈지 정하지를 안 해놔가지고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직 스킬이 더 나올 거기 때문에 아마 괜찮기는 한데 지금 잼은 상금만 일단 먹어서 퀄리티 있는 것만 40 퀄리티 모아서 팔면은 세공사를 주거든요. 네, 그거를 드시면 됩니다. 네, 다 온 것 같아요. 목적지에.
That thing! It slaughtered everyone!
네, 헬라나랑
Help me!
히타델리스랑 대화하고,
I bequeath this transmutation device the recognition of your own emotion so may convey
자, 다시 헬레나랑 대화하고
Piety was after a
다시 숲 야영지로 이동. 일단 저거는 갖다 팔아야 되겠다. 자, 밑으로 내려가 보고, 아마 이쪽에 길이 있었던 것 같긴 했는데 아닌가? 총체적 난국이구만요. 아, 14개 먹었으니까 일단 써줘. 그루스트한테 말 걸어주고, 뭘 받아야 되나? 피경로, 원격 기폭 장치 원격 기폭 장치와 감전의 원격 기폭 장치를 소환하면 시전자의 덫을 발생시키고 지뢰를 폭발시킵니다. 원격 기폭 장치로 인해 폭발한 지뢰는 재무장한 다음 다시 폭발할 수 있습니다. 원격이면은 설치해 놓는 건가? 일단 한 판은 아니고, 방어가 아니고, 격분, 제2정령, 천동이용, 모토 정령은 다 저거니까 일단 이걸 받아주시고, 지뢰를 일단 넣어. 하나를 못 쓰면은, 보조를 일단 쓰지 말고 원격 기폭 장치를 한번 써봅시다.
Travel far.
그리고 아이템 판매하고 놔두고 화폐는 넣어주고 일단 저것도 받아 봐야 되겠.
What do you want?
구멍 있는 거는 길드 보관함에 뭐가 있나? 오, 일반 물리 피해 증가 20. 똑같은 거네. 단검 10에서 40. 원소 피해 물리 피해 48% 증가. 괜찮은데 일단 땡겨 먹고 그 무기가 그 무기라 발? 목걸이. 모든 원소 저항사. 괜찮긴 한데 이것도 괜찮아서 아직 나중에 더 좋은 거 나오면 더 좋은 걸로 쓰고.
Hello. Exiles.
응? 이거 뭐 하다 왔지? 헬레나 대화해야 되는 거?
I gave piety led us into.
은신처 선택 뭐 이렇게 해서 전환할 수 있고. 뭐야, 이동. 뭐지?
뭐야, 왜 안 움직이냐? 잠깐 멈춰버렸네. 어떻게 풀어 이거. 아니, 캐릭터 선택화면으로 뭔가 렉 걸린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안 움직여? 은신처. 그래, 이렇게 들어와야지.
All right. I've taken the liberty of...
됐고. 이거는 작업대. 나중에 아이템에 뭘 붙일 때 사용한. 일단 작업할 거 아니니까 작업대 사용을 나중에 해야 되고, 실크와 대화,
I have story.
거미방 이동. 이제 저는 거미방을 가면 되는데, 일단 보시면은 저걸 쓴다고 했을 때 폭풍 보주는 일단 빼버리고, 그러면은 덩글번개랑 원격은 나중에 하고, 착취덫이랑 덩글번개를 많이 쓰니까 일단 태풍 파열지대랑 타격은 일단 냅두고, 화염덫을 이걸 써야 되나? 일단 중요한 거부터.
What troubles you bring now?
파란색. 이어진 링크가 좋은데, 셉터는 지금 제가 필요가 없고, 옷에 두 개 붙은 거는 있는데, 이럴 때는 연결로 오브를 써주면 좋긴 한데, 화염덫을 써주려면은 이걸 하나 이어주면 좋긴 한데 애매하게 아이템이 나와 있어가지고
Going?
일단 이거 보관함에 연결의 오브가 두 개밖에 없어요. 가난해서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그냥 대충 씁시다. 그냥 어쩔 수가 없다 이거. 뭐 나와야 써주시. 일단 여기서 종료.